제2권 제42편 고라 자손의 마스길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니이다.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까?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오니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 내가 전에 성의를 지키는 무리와 동행하여 기쁨과 감사의 소리를 내며 그들을 하나님의 집으로 인도하였더니 이제 이 일을 기억하고 내 마음이 상하는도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내 하나님이여, 내 영혼이 내 속에서 낙심이 되므로 내가 요단 땅과 헤르몬과 미살산에서 주를 기억하나이다. 주의 폭포 소리에 깊은 바다가 서로 부르며 주의 모든 파도와 물결이 나를 휩쓸었나이다. 낮에는 여호와께서 그의 인자하심을 베푸시고 밤에는 그의 찬송이 내게 있어 생명의 하나님께 기도하리로다. 내 반석이신 하나님께 말하기를 어찌하여 나를 잊으셨나이까? 내가 어찌하여 원수의 압제로 말미암아 슬프게 다니나이까 하리로다. 내 뼈를 찌르는 칼같이 내 대적이 나를 비방하여 늘 내게 말하기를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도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나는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제43편.
하나님이여, 나를 판단하시되 경건하지 아니한 나라에 대하여 내 송사를 변호하시며 간사하고 불의한 자에게서 나를 건지소서. 주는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이시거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내가 어찌하여 원수의 억압으로 말미암아 슬프게 다니나이까?
주의 빛과 주의 진리를 보내시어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거룩한 산과 주께서 계시는 곳에 이르게 하소서. 그런즉 내가 하나님의 제단에 나아가 나의 큰 기쁨의 하나님께 이르리이다. 하나님이여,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수금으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여름 수련회를 앞두고 함께 나누라 마지막 큐티 말씀으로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시편 42편과 43편입니다. 이 두 편의 시는 원래 하나의 노래였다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그 내용면에서 동일하고요. 또 같은 구절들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 큐티책의 윗부분을 보시면 고라자손의 마스길이라고 기록을 하고 있죠. 고라자손들은 너나들이 교회의 지음 worship처럼 이음 콰이어처럼 성전에서 찬양을 담당하던 자들이었는데요. 아마도 이 고라 자손들 중에 누군가가 이 시를 기록한 것으로 여겨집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니요. 현재 이 고라 자손은 굉장한 목마름 가운데 있죠. 1절입니다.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여러분, 사슴은 땀샘이 거의 없어서요. 체온 조절을 위해서 이 수분 섭취가 반드시 필요하다고 합니다. 혹 날이 덥거나 포식자에게 위협을 받아서 도망을 치며 달렸을 때는요, 극심한 갈증으로 목숨을 잃을 정도의 고통을 느낀다고 하죠. 자, 그런데 이 고라자손은 자신의 영혼이 그것과 같이 주를 찾는 것에 타는 듯한 갈증을 느끼고 있다고 호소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갈급하다라는 말은요, 절규하다, 신음하다라는 뜻을 가졌으니요. 한마디로 하나님, 당신이 아니면 죽을 것 같습니다 라는 영혼의 고통을, 신음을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4절을 보시면 또 지금 이 고라자손은요, 예전에 충만했던 때를 회고하고 있어요.
그는 끊이지 않는 감사의 고백으로 이렇게 노래했었다고 해요. 할렐루야! 세계와 거기에 충만한 모든 만민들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너희의 모든 만민들아, 손뼉을 치며 모든 기쁨으로 그를 노래하라. 기쁨의 소리로, 감사의 소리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임재로 충만한 성전으로 이끌었던 그 충만했던 예배의 행진과 행렬을 회상하며 그는 지금 안타까워 슬퍼하며 낙심 중에 있는 겁니다. 도대체 어떠한 이유에서일까요? 영혼의 갈증을 호소하고 지금은 마음껏 찬양할 수 없어서 안타까워하고 있으니요. 무슨 일이 일어난 것일까요? 그 이유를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요. 본문의 2절과 9절 그리고 43편의 1절과 2절을 살펴보면 현재 이 고라 자손은 예루살렘 성전에서 멀리 떨어져 있다라는 것을 감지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엔 원수들에게 둘러싸여서 조롱을 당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성경 연구가들은요, 아마도 이때가 포로 시대가 아니었을까라고 말하기도 하는데요. 확실한 것은 지금 이 갈급함, 갈증, 이 목마름이요, 하나님과의 단절에서 일어나고 있다라는 겁니다. 현재 그는 예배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 시편 42편, 43편을 묵상하다 보면 이 분위기 속에 생각나는 분이 계시지 않나요? 목마름에 대한 동일한 고백을 하셨던 예수님이 생각납니다. 저와 여러분의 죄로 인해서 십자가에 달려 목마르다 하시며 둘러싸인 자들에게 조롱을 당하셨던 예수님도요, 하나님께 버림을 받는 것 같은 단절에서 오는 고통을 경험하셨어요. 그러니요, 이 목마름은 실은 죄로 인해 하나님과 단절되어 살아가는 인생들의 그들의 영혼의 목마름을 이야기하는 것이기도 하고요. 성도라는 이름으로 살아가면서도 죄의 유혹으로 가시덤불이 영혼 전체에 덮여 하나님과 단절된 것 같은 매일을 살아가는 곤핍한 자들의 호소이기도 하죠. 여러분들의 영혼은 어떠하신가요? 충만한 예배를 드리고 계신가요? 곤고한 중에, 곤핍한 중에 계시다면 오늘 이 시편 기자가 타는 듯한 목마름 중에 있을 때 했던 이 방법을 적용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는 하나님이 마치 자신을 잊으신 것 같은 그런 영적인 답답함을 느낄 때요, 이 곤고한 중에 어떠한 행동을 하나요? 5절과 11절 그리고 43편의 5절에서 동일하게 반복되고 있는 구절이 있습니다. 그는 자꾸만 이것을 반복적으로 행했다라는 것인데요. 5절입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그는요, 낙심하고 있는 자신의 영혼을 향해서 꾸짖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영혼을 향해서 믿음의 선택을 하도록 선포하고 있죠. 여러분, 이 구절은요, 우리 안에 영혼이 분명히 존재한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 영혼도 낙심할 수 있고 이 영혼에게도 선포가 필요하다라는 것을 깨닫게 해주죠. 우리 안에 영혼, 전 인격이요, 정신을 차리도록, 깨어나도록, 무너지지 않도록, 다시 힘있게 일어서도록, 주를 바라보도록 여러분, 영혼을 향해 믿음으로 선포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종종 이 선포를요, 제 영혼을 향해서 외칩니다. 말도 안 되는 생각이 스치고 지나갈 때, 느슨해지는 것 같은 제 행동이 감지될 때 제 영혼을 향해서 꾸짖습니다. 최근에도요, 저의 정체성을 되새기게 하는 선포를 얼마나 하였는지요. 믿음의 선포와 함께 힘을 얻어 일어나게 되는 일이 있었어요. 정신 차려 김은혜. 너 하나님의 사람이야. 너 사명자야. 너가 하는 거 아니야. 일어나. 하나님이 하실 거야. 일어나. 오늘 이 시편 기자는 자신의 영혼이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도록, 소망하도록 선포하고 믿음으로 하나님이 앞으로 나타나셔서 어떻게 자신에게 행하실지도 구체적으로 가르치며 선포하고 있습니다. 내 영혼아, 하나님을 주목해. 그가 여전히 나로 승리케 하실 거야. 결국 나로 기뻐하며 찬송하게 하실 거야. 나는 감사하며 그가 하신 일을 찬양하게 될 거야. 여러분, 이러한 믿음의 선언을 곤고한 여러분들의 영혼을 향해서 날마다 순간마다 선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또한 그는 이 선포와 함께 6절 말씀을 보시면 이전에 주께서 자신에게 행하셨던 그 은혜의 역사들을 기억해냅니다. 삶의 구비마다 행하셨던 그 은혜의 자취를 기억하는 일은요, 오늘 내 삶에 여전히 일하실 하나님을 힘있게 바라보게 하는 힘이 됩니다. 그리고 8절에 그는 밤중에 홀로 찬양하며 이 곤고한 중에도요, 자신의 이 심정을 하나님께 토로하는 기도를 멈추지 않습니다. 오늘 묵상 질문입니다. 오늘 내 영혼에게 어떠한 믿음의 선포가 필요하신가요? 그 믿음의 선포를 오늘 종일 읊조리며 힘을 얻는 하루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42편과 시편 43편은 영혼의 갈증 속에서도 하나님을 찾는 사람은 결코 무너지지 않는다라는 사실을 보여주지요. 하나님은 멀리 계신 분이 아닙니다. 우리의 작은 신음을 들으시는 분이시고 우리가 믿음으로 나의 영혼을 향해 선포할 때 반드시 믿음의 고백대로 일으켜 세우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름 수련회를 준비하며 하나님은요, 우리가 믿음으로 그릇을 준비하기를 원하시는 것 같습니다. 하실 일을 믿음으로 먼저 선포하고 더욱 하나님을 소망하기를요 원하시는 것 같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믿음의 선포가 그대로 성취되는 은혜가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당신을 갈망합니다. 죄와 세상의 유혹 가운데 지쳐있는 나의 영혼을 향해, 낙심 중에 있는 나의 심령을 향해 믿음으로 다시 선포하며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에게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주여, 밤중에도 주님을 찬양하게 하시고 나의 모든 심령의 불안을 주님께 토로하며 주님을 주목하며 바라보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번 여름 수련회 가운데 사랑하는 너나들이 모든 공동체의 영혼을 소생시켜 주시고 주님의 넘치는 임재 안에 새롭게 회복되어지는 은혜가 충만하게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사모합니다. 행하실 일을 사모하며 믿음의 선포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